2020년을 강타한 코로나19, 코로나19의 장기화, 이에 따른 업무 환경이 비대면으로 바뀌면서 기업, 연구소, 공공기관에서 재택근무가 늘어나고 있어 이를 노린 해킹 공격 등 기술 유출 위험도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해외 언론은 모 국가가 세계보건기구 WHO를 통해 미국과 유럽을 비롯한 전 세계의 코로나19 백신 관련 연구 자료를 빼내려고 했다고 보도하는 등 각국에서는 자국의 이익을 위해 치열한 정보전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의 국가 핵심 기술, 첨단 기술 등 산업기술 유출 위험도 또한 증가하고 있는 상황. 우리가 원격 근무 관련 기술 유출 문제점과 대응책을 정확히 알고 대비한다면 이 또한 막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번 가이드라인에서는 변화된 업무 환경, 즉 비대면 환경의 정의와 이에 따른 보안 위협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고 우리 기술을 지키기 위해 사내망에 접속하여 업무를 처리하거나 화상회의를 하는 등의 업무 상황에 따라 관리자용과 원격 근무자용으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원격 근무 환경은 보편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볼까요? 보통 재택근무는 가상사설망, 즉 VPN이나 상용화된 재택근무용 프로그램을 통해 사내 업무 시스템에 접속하여 업무를 진행하고 필요시 영상회의 프로그램을 통해 회의를 진행하게 됩니다. 사용자의 PC, 노트북, 태블릿 또는 스마트폰에서 보안 접속 프로그램인 VPN, 즉 가상사설망으로 사내망에 접속하여 그룹웨어와 전사적 자원관리 시스템, ERP 등을 통해 업무를 처리하게 됩니다. 카메라 및 마이크가 설치된 기기와 접속 플랫폼을 이용한 영상회의는 이동시간 및 출장 비용을 줄이고 신속한 의사결정을 통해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택근무와 같은 비대면 업무 환경은 편리한 면도 있지만 이에 따른 기술 유출 위험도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회사에서 근무하는 것처럼 안전한 보안 환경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업무용 전산장비 분실, 도난, 위변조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메일 해킹, 보이스피싱, 스미싱, 랜섬웨어 등으로 중요 자료들이 단말기를 통해 외부로 유출되거나 지인 또는 재택근무자가 악의적으로 자료를 유출시키는 등 비정상적인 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원격 근무자와 보안관리자가 지켜야 할 보안수칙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보안관리자들은 보안관리자용 가이드라인을, 원격 근무자들은 원격 근무자용 가이드라인을 참고해주세요.